자, 선생님이 이게 논리독해를 만들었을 때 이제 또 하나 이제 의도했던 건 뭐냐면 437이라는 교재가 강력하기는 해. 근데 선생님 그 얘기했지. 준서조차도 두 번을 들은 거야. 이게 요즘 관점에서는 난 비효율적이라고 보거든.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은 그거의 복습용 교재를 염두에 둔 거야. 얼마만큼 구문 독해가 자유자재로 구사가 되고 그거를 실제로 그냥 외운 게 아니라 다른 문제를 풀 때 적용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 자, 겉만 보면 뭐야? 조건절과 주절이지. 조건절과 주절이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conference table은 뭐야?
회의
협상 테이블. confer는 협상 회의 테이블에 자, such arrogant가 보이는데 arrogant 질문. 단어는 몰라도 오!
거만한. 저 알죠? 외웠잖아요.
지금 대답하면 안 되는데.
아, 지금 대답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항상 이제 내가 육모 대비 같은 거 한다고 하잖아. 그럼 뭐냐면 고등학교 이상 영어부터 이 능력은 뭐냐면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그 단어를 최소한 긍정과 부정으로 추론이 돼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모국어라면 국어 같은 경우 할 때 너희들이 고전문학 같은 경우 할 때 사실 고어를 고전에서 나오는 단어들을 다 알면 좋지만 모르는 경우가 있을 때 이게 필살기가 되려면 긍정과 부정만 구별해도 문제를 풀 수가 있단 말이야.
모르는데 그것조차 안 되는 거문머리 외국인이 있답니다.
찐따가 있단 말이야. <laughs> 자, 봐봐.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arrogant attitude가 보이는데 얘가 긍정인가 부정인가를 봐. 그 부정적인 게 느껴지잖아. 너무나 arrogant한 태도로 협상 테이블에 오게 된다면 기대할 수 없다지. 그러면 이 문장의 논리 구조는 뭐야?
동년 비판.
아니야.
충고, 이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게 뭐야?
자, 선생님이 봐봐. 뭘 얘기하냐면, 자, 여기 봐. 선생님 두 가지를 적어. 우리는 이렇게 적으면 우리나라 문법책들은 전부 다 뭐라고 설명하는 줄 알아? 총정리할 때?
근거 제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첫 번째 문법 문제로 뭘 조심해? 여기에 아이고 아이고 중학교 문법 하나가 있어. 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를 일반적으로 써, 못 써?
못 써요.
못 써. 응? 그리고 자, 봐봐. 두 번째 이제 선생님이 강조하는 건 뭐야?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첫 문장에 나오면 보통 어떤 효과를 발휘한다고 해? 이건 기억나지? 그 글의 소재나 상황이나 배경을 제시해. 반면에 얘네들이 두 번째 이하의 문장에 나오면 예시야. 그러면 순서 배열이나 논리적 위치, 적절한 위치 고르는 문제에서 자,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이 빠져나갈 수도 있고 그거를 단서로 해서 위치 포착을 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자, 물어볼게. 우리가 전통적으로 여기까지를 종속절, 여기부터를 주절이라고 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과 주절 사이의 관계가 뭘까? 내가 그녀를 만났을 때 기분이 좋았어요. 응?
원인.
그치. 이 둘 사이의 관계가 뭐가 돼? 인과관계가 되는 거야.
음.
인과관계가 되는 거야. 어?
아, 인과관계.
그러면 이거는 뭐야? 인과관계지.
아,
인과관계 추론이지. 그치? 만약에 네가 협상 테이블에 아까 arrogant는 뭐라고 했어?
거만한?
그치. 오, 금방 외우네. 수업 때도 좋았어. 자, 봐봐. 그따위 거만한 태도로 협상 테이블에 온다면 자, you를 we로 받아넘기고 있지. 왜? 협상은 같이 하는 거니까. 우리는 아마도 reach는 도달하다지. 뭐에 도달하지 못할 것 같아? 긍정과 부정의 이분법이니까. 자, tricky는 설령 너희들이 모르는 단어라고 하더라도 명사가 보이지.
좋은 트릭, 마술,
트릭이니까 트릭은 속임수란 뜻도 있고 기만이란 뜻도 있고 요령이란 뜻도 있어. 자, tricky 부정적이니까 제거해야 되지. confuse는 뭐야?
거절.
혼란을 일으키는, 혼동스럽게끔 만드는. 현재 분사는 능동 진행이니까 안 되지.
음,
봐봐. meaningless 부정의 접두사니까 안 되지. 설령 우리가 단어를 물론 여기 아는 단어도 있고 모르는 단어도 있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대처하려고 자꾸만 모의고사 때 연습을 해야 내신에서도, 물론 내신도 지금 많이 바꾸잖아. 그래도 대처 능력이 생기는 거야. 지금 선생님이 고민하는 게 그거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모의고사 점수를 좀 더 끌어올려야 돼. 그래야 기본 문제풀이 능력으로 어떤 거는 해결해 버려야 된다는 거야. 외우지 않아도. 그러면 누가?
하모니.
하모니는 자, 이때 하모니는 조화론이야, 합의에 이르느냐? 합의에 이르는, 서로 합의할 수 있는 이란 느낌의 하모니겠지. 그치?
네.
합의 또는 원만한 뭐 그런 것도 되겠지. 우리말로 바꿀 필요 없잖아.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과 주절 사이의 관계는 뭐가 만들어질 수 있다? 원인 결과 인과관계 형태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야. 그 다음 자, 요거 이게 너희 나?
저 이거 틀렸어요.
자, 이건 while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while 같은, 잠깐 while 같은 단어는 이게 선생님이 지금 그래서 고민이 생긴 거야.
불구하고.
너무 늦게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어. 겨울방학 동안 이게 방어가 안 되더라는 거야. 봐봐. while은 자, 세 가지 뜻이 다 나와. 시험장에서.
반면에 동안 양보.
자, 근데 이것도 순서대로.
음, 동안.
제일 쉬운 뜻이 뭐야? During 친구. 뭐뭐 하는 동안. 자, 고등학교 이상 영어에서 나올까 거의?
중학교 때 이 단어가 왜 중요했나 생각해봐. during과 while 접속사랑 전치사를 구별하는 것도 있지만 글이 다 등장인물이 나와. 내가 책을 읽고 있는데 옆에서 새 한 마리가 찍찍 놀았어요. 3월 모의고사 때부터 그런 거 거의 있어 없어? 아, 있기는 하지. 마지막 장문 독해. 아니면 글의 분위기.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유형이야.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할게요. 형태적으로 구별해. 기계적으로 써먹는 건 위험해. 근데 거의 대부분 우리가 고등학교 때 보는 거는 이 두 개의 패턴이야. 왜냐면 사건 중심의 일화체가 아니기 때문에 동화는 아주 드물다는 거야. 뭐 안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야. 압도적으로 이 두 개고 절대적으로 얘가 많아. 얘가 9개 나오면 얘는 하나야. 얘는 0.5개야. 그러면 자, 질문. 한편 반면에와 뭐뭐에도 불구하고가 있어. 누가 한편 반면일까?
2번.
그치. 얘도 그러면 나오는 확률이 높다야, 높지 않다야?
높죠.
얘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게 누굴까?
3번.
On the other hand가 훨씬 이것 뜻으로는 대체로 뭘 많이 써? 아이고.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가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거야. 얘가 10개 나오면 이게 하나 나올까 말까야? 아니다. 얘가 20개 나올 때 하나도 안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실전에서 우리가 보는 놈은 거의 누구야? 양보야. 그러면 한번 맞는지 보자고. 이게 양보인가 봐. 자, 양보도 될 수도 있고 여기는 사실은 논리적인 대조가 될 수도 있는데 자, 봐봐. 일단 역시 얘가 얘를 꾸며주지. 빈도의 부사가 전체 문장의 동사를 찾는 데 도움을 줬어. 자, 어디에서 데려온 거야? 따뜻한 나라에서 데려온 동물들은 종종 추운 지역에서 죽을 수 있다라고 했어.
비교되죠.
그치? 공간적으로 이동이 있었던 거지. 봐. 자, 나왔어. 그다음에 인간은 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인간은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정
환경의 변화에. 그래서 아프리카부터 기후가 변화가 되면서 쭉쭉쭉 어디로 뻗어나간 거야. 심지어 알래스카까지 넘어가가지고 뭐 베링 해협 넘어가지고 아메리카 대륙으로 간 놈들도 있고 뭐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만 호주로 간 놈들도 있고. 그치? 그러면 한편 반면에도 문제가 되진 않지만 일단 뭐뭐에도 불구하고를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 자, 따뜻한 기후에서 데려온 동물들은 추운 지방이면 종종 죽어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란 존재는 almost anywhere이 보이지. 이미 벌써 누가 강조돼?
거의 모든 지역.
그치, anywhere이지. 그럼 이런 게 문제 풀 때 나는 키워드라고 보는 거야.
이거 오타예요? Where?
못하네. 이런 찐따. 어, 이거 몇 년 동안 지금 발견을 못했네?
아, 아니면 발견했는데 쌤이 안 고친 거 아니에요?
이런. 그럴 수도 있지. 그럴 가능성이 훨씬 높지. 음? 자, 봐봐. 거의 모든, 어떻게 이걸 못 봤지? 거의 모든 지역에 살 수 있다라고 했어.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는 살포시 By에 주목을 해. 잠깐만. 어, 내가 원하는 색깔이 어디 갔지?
수단 방법.
잠깐만. 오! 수단 방법이지. 이게 방법이지. 그러면 문제 해결 방법 제시로 넘어갈 수도 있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 Adapt가 보이지. 자, 여기서 이건 우리가 잡아야 돼. 봐. 자, 기본적으로 설명했지. 그 시중에 돌아다니는 논리독해라는 건 거의 다 어휘력이야. 근데 그 중에 진짜 구문독해랑 논리독해를 접점을 만들어주는 건 많지는 않는데 여기 봐. 이게 이제 공부 요령이야.
Adopt 입양하다, 채택하다.
받아들이다.
맞아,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 Adapt가 적응하다.
응?
Adopt가 입양하다.
여기는 EPT고 여기는 O가 보이지. O가 나오니까 옵션이잖아. 선택할 수 있다니까 얘가 뭐야?
입양하다.
채택하다 하고 옵션 품목이니까 어, 이거 제가 할게요. 채택하다 옵션이야. 그 다음에 입양하다라는 뜻이 종종 나와 이거는. 어? 자, 얘는 APT가 붙었지. APT가 붙었으니까 뭐야?
적응하다.
받아들이다.
응? 자, 첫 번째는 뭐야? 적응하다야. 두 번째가 소설을 시나리오로, 희곡을 영화 대본으로 각색하다.
적용. 각색하다.
어디에다 맞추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야? Aptitude가 나오면 이게 뭐야? 응?
아, 어, 아.
자, 잠깐만.
APT 저걸 했었는데. APT.
이거를 줄이면 뭐가 되니?
SAT.
오.
KSAT가 뭐야? 그게 대학 수학 능력이야. 근데 앞자가 뭔가 봐봐. 학문적으로 적성이 있는지를 검증하는 <laughs> 시험이야.
적성에 다다르지.
이게 KSAT야. 오케이? 그러니까 한국 수학능력 시험을 Scholarly 할 때는 Korean Scholarly Aptitude Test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면 자, 잡아주는 거지. 반면에 얘는 EPT가 붙었는데 EPT는 사실은 혹시 이 단어 알아? 이 단어 외웠니? Efficient.
필수적인?
아니, 아니. 오오오 하은이가 단어는 또 효과적인, 효율적인이야.
어? 아,
어, 효과적인, 효율적인인데 앞에 누가 붙었어?
In.
그럼 inept는 뭐야? 서투른 적응하지 못하는 거야. 능수능란하지 못한 거야. 왜냐면 이거의 반대말이 누군 줄 알아?
얘거든. 얘가 능수능란하는 건 얘거든.
아, 왜 이렇게 다 비슷해요? 뭐 adopt, adapt, adapt, 뭐.
그러니까 잠깐 잘 봐. 여기에 누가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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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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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T. 적은 각색. E. 얘는 얘가 오히려 더 비슷하지. 얘는 AD가 긍정적인 거지. 얘가 능수능란한 inept는 서투른. 자, be apt가 여기서 나온.
쌤, 이거 하실 때 이거 사용해 주시면 안 돼요?
뭐를? 뭐를 사용해?
이거요.
이거 사용하면 뭔데?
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해보세요.
알아.
쌤 이거 쓰잖아, 이거.
이런 식으로 그냥 해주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했는데 나중에는
왜냐면 이거 하니까 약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집중해야지. <laughs>
그러면 화면에도 나와?
네.
오!
어, 저 있는데.
예쁘다. E, E. 이거는 efficient로 묶어버려야 된다는 거야.
느려.
그리고 얘는
<laughs> 한 박자 느려.
느려?
네, 좀 느려요.
지금 한번 보세요.
왜 안 사라져?
어, 뭐야? 한 번 더 사용해.
오, lag 걸렸다. <laughs> 큰일 났다.
이씨, 스티브 잡스 기본이 충실한 제품을 만들라니까. 자,
얘가 문제 아니에요? 삼성이 문제 아니에요?
삼성이 문제인가? <laughs> 자, inept랑 adapt가 닮는 거지. 어? 그러면서 이제 뭐 결국 생각을 해봐. 구별을 하는 거야. 단어는 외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외우고 난 다음에는 아, 얘에서 얘, 얘 이렇게 조금 구별을 하는 거야. 어? 구별을 하는 거야. 오케이? OPT는 O, APT, EPT 두 개. 그리고 앞에 부정, 긍정. 오케이? 됐어? 음? 자, 그러면 여기로 가보자고. 그러면 자, 거의 모든 지역에서 살 수 있는데 어떤 방법 통해서 자기 자신을 뭐에? 잘 봐.
주변.
네이처야, surrounding이야, country야, native place야.
Surrounding? Surrounding.
Surrounding이 돼야 돼. 그치? 왜냐면 자, 네이처는 자, 자연에만 한정했지. 근데 이게 자연이 아니라 문화가 사회가 될 수도 있지. 아프리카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김치 못 먹어서 죽어? 알아서 먹든지 둘 중에 하나겠지.
이거 1번, 1번 했는데 이의 제기할 수 있어요?
어? 1번?
어, 네.
아, 내가 얘기하잖아. 왜냐면 인간의 적응 능력은 자연에만 한정돼 있는 게 아니거든. 그치? 그 다음에 country는 나라 얘기가 아니지. 그 다음에 native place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원래 살던 곳이니까 이거는 주객전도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